예, 안녕하십니까. 좋은 생각입니다. 오늘은 여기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을 대회명을 좀 잘못 선택했는데 노을공원 위에까지 올라가는 서울 장애인 hill climb 대회, 그리고 일반 분들도 마찬가지 2.7km 가는 ITT 대회를 토요일 날 합니다. 거기 현장에 오늘 현수막 설치하러 왔어요. 혹시 오시는 분들, 구경 오실 분들 오시고 재밌을 겁니다. 이제 현수막 <laughs> 설치하러 왔으니까 현수막 설치하러 가겠습니다. 현수막 설치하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ITT이기 때문에 2.7km hill climbing이긴 하지만 상당히 독주기 때문에 <laughs> 상당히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. 이게 스트라바 기록을 보면 5, 6분대인가 이렇게 나온 기록이 있던 것 같은데 굉장하죠. 네, 2.7km지만 만만하진 않을 거예요. 게다가 2.7km면 30초 1분 간격인데 앞에 분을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, 그건 지켜봐야지 알겠죠. 아무튼 설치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가 하프 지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쫙 약간의 언덕을 올라와서 살짝 다운하다가 저 방향이 아니라 다시 저 길로 급 180도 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서 뭐 심하게 뭐 낙차 사고나 그런 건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 턴을 원활하게 해야 이쪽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나지막한 uphill이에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는 저 정상을 지나서 한 50m, 100m를 더 가야 돼요. 여기서 인터벌을 막 치실 것 같습니다. 계속 현수막 설치하러 갑니다. 자, 이렇게 이번 주에 토요일 날 있을 장애인 hill climb 대회, 일반인 분들은 ITT 2.7km hill climbing이 될 것 같아요. 2.7km hill climb 해서 주말에 이쪽에 오시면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참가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참가하시는 분들은 장애인분들과 함께 잘 어우러진 그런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바이크포토 멤버들은 토요일날 이쪽에 와서 열심히 봉사활동을 할 계획입니다. 소중한 추억 바이크포토 사진과 함께 하세요. 토요일날 봬요.